최근 몇 년간 집에서 쉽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간편식 시장이 급성장했죠. 일 인 가구의 증가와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면서 수요도 급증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너도 나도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 이미 경쟁자로 넘쳐나는데도 진입에 망설임이 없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만큼 선택의 폭이 늘어나니까 나쁠 건 없지만 기업들 입장에서 시장 전망은 어떤지 전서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한 대형마트. 간편식으로 나온 제품만 백여 종이 훨씬 넘습니다.
많이 먹어요, 요즘. 누룽지 같은 것도 엄청 많잖아요. 여러 브랜드인데도.
다양한 종류도 많아서 기호에 따라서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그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육개장 하나를 두고 컵부터 봉지 제품까지 종류가 열 가지가 넘습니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코로나십구 여파가 겹치면서 여러 업체들이 제품을 앞다퉈 내놨는데 올해 대형마트 매출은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간편식이 이제 인스턴트가 아닌 식사로서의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맛과 영양이 충분한 즉석 조리식품의 개발을.
너무 많은 회사가 간편식을 내놓고 종류도 많아지면서 레드오션이 됐다는 평가도 나오지만 간편식 시장이 계속 커질 거란 전망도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간편식을 먹어본 사람이 많아졌고 일 인 가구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계속적으로 이용하는 거에 대한 메리트 꽤 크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공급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그 수요에 비해서 출혈 경쟁이 일어나고 그럴 거로 보지는 않습니다.
이조 원인 국내 간편식 시장 규모는 사 년 후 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 다양한 제품이 등장하면서 소비자 선택지도 넓어지고 있습니다. SBSCNBC 전서인입니다.